이번 선시는 중국 당나라 시인이었던 장계의 풍교야박입니다. 달지자 까마귀 울고 서리는 하늘에 가득 찼는데 강가의 단풍과 고기잡이 불 선잠에 졸며 바라보네. 고소성 밖 먼 한산사 야밤의 종소리 객선에 이르네. 월락오제 상만천 강풍어화 대수면 고소성외 한산사 야반종성 도객선. 여기서 풍교는 중국 강서성 소주에 있는 다리, 야박은 밤에 배를 나루에 메어 놓는 것을 말합니다. 강풍은 강 언덕의 단풍나무, 어화는 고기를 잡기 위해 띄운 불을 뜻하죠. 수면은 설치는 잠, 선잠을 말하고 고소성은 소주성을 말합니다. 한산사는 풍교 부근에 있는 절로 당나라 때 전설적인 인물 한산과 습득이 머물렀다고 합니다. 당시로서 이미 잘 알려진 작품입니다. 일구의 시상은 락, 제, 만을 통해서 장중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구의 섬세함과 결합되면서 이 일구의 장중미는 유현한 시정으로 변합니다. 그리고 삼구에 이르면 시상은 굽이쳐 문득 하나의 현실로 돌아옵니다. 삼구의 완충미를 기반으로 사구 결구는 이 시의 절정을 이룹니다. 특히 도자 앞에 귀신조차 감탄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종소리가 이른다는 표현을 누가 할 수 있겠는가? 이 도자를 통해서 종소리는 하나의 산생명으로 개체화되고 있습니다. 가히 입신지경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
달지자 까마귀 울고 서리는 하늘에 가득 찼는데 강가의 단풍과 고기잡이 불 선잠에 졸며 바라보네. 고소송 밖 먼 한산사 야밤의 종소리 객선에 이르네. 장계의 선시 풍교야박이었습니다.